예, 취임 선서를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제가 오른손을 올려서 선서를 하면 시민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서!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서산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2년 10월 1일 서산시장 이완섭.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그대로 계시고요.
저희 내자를 함께 이 자리에 올라오도록 해서 큰 절로 인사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잠깐 올라오세요. 저의 마음 진심을 담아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잘 모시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불편한 자리지만 구두도 신고 인사드리는 것도 결례입니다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큰절 올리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18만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원거리에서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신 또 내빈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가 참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전국에서 비가 이렇게 많이 내렸고 특히 우리 서산에 집중호우가 내려서 많은 피해를 당했습니다. 제가 비가 오던 그날 밤 12시 전후를 해서 서산시 관내를 직접 운전하면서 다니다 보니까 도로가 거의 물바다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로 피해가 속속 드러나고 해서 취임식을 갖는 것이 옳은지 참 많은 고민이 됐었습니다. 아침 일찍에는 당연히 취임식을 취소를 해야 되겠구나라고 마음의 결정을 내렸었는데 또 제 개인적인 생각만으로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것도 어렵다는 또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이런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만 앞서서 식전 공연도 준비가 됐었고 나름대로 짜임새 있게 계획을 세웠었습니다만은 부득불 그런 순서는 모두 생략을 하고 오늘 그냥 필요한 순서만 진행하는 식으로 시민 여러분들을 뵙고 인사를 드리게 됐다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밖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몇몇 분들 또 일부의 우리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고 여러 가지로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를 갖게 된 것도 사실 마음이 참 편치 못하고 무겁습니다. 다행스럽게 오늘 따뜻한 태양이 내리쬐어서 비로 젖은 곳곳을 말려주는 그런 날씨가 되어서 다소간 위안이 됩니다. 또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줄을 서서 저하고 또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려고 먼 거리에서도 오신 분들, 우리 시민 여러분들 줄이 많이 서 있는 걸 보고 올라오는 뒷걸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여기 들어오시지 못하고 1층에서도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리고 또 지금 옆에 또 뒤에 앞에 서 계신 분들 또 정말 죄송합니다. 불편한 자리가 되겠습니다만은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은 한 분 한 분 모두 저에게는 정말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게끔 해주신 분들이기 때문에 누가 더 소중하고 누가 더 덜 소중하겠습니까? 아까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어떤 소개가 영상으로 올라갔습니다만은 그것도 고육지책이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도 빠진 분들 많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이름이 없다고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저 하나만을 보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다 이해해 주시라 믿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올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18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각 원근 각지에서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분들께 앞으로 우리 서산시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를 보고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름은 취임식이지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세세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려야 도리일 것 같습니다만은 자리가 또 자리인 만큼 또 공약과 관련된 부분들은 차후에 세세하게 또 이렇게 공개도 하고 알 수 있게 해드리게끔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앞으로 서산시를, 서산의 4년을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만 개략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생각하고 구상하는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두 차례 시장을 하면서 시정 구호와 또 이 통합 브랜드가 되겠습니다만은 해뜨는 서산이라는 이 시정 구호로 통합 브랜드입니다만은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해뜨는 서산 시즌2의 첫 발을 내딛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소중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18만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다시 서산시장이라고 하는 막중한 소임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가슴 깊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정말 소중한 순간순간을 엮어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 듣고 정말 겸손하고 또 마음가짐부터 올곧게 이렇게 시정을 펼쳐나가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저는 5가지의 큰 방향성을 가지고 서산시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서산시가 잘 사는 서산시가 되어야겠습니다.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드는 일이 되겠습니다. 경제도시는 말 그대로 일자리도 많고 기업도 많이 들어오고 또 기업 활동도 잘 돼서 <clears throat> 누구나가 참 어려움 없이 살아가는 도시가 경제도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 4년 동안 기업을 많이 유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기업인들도 많이 와 계십니다. 우리 서산은 기업도시고 공업도시이기도 합니다.
많은 기업들, 우리한 기업들, 일자리가 많은 기업들을 유치하는 노력을 4년 내내 우리 공직자들과 함께 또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 또 도의 의원님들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힘을 모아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반드시 소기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4년 동안 100개 이상의 기업을 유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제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목표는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 그 이상의 효과도 저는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잘 사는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공약이 세세하게 있겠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대표적인 내용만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도시고 잘 사는 도시는 또 어떤 도시겠습니까? 복지적인 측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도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누구나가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복지 도시를 만들어가는데 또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복지는 모든 부분을 포괄하는 참 다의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복지와 연관 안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참으로 포괄적인 부분인데 우선 요즘에는 인구가 경쟁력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그러한 도시가 복지도시 아닐까요? 그리고 또 그러한 도시가 살맛 나는 도시, 잘 사는 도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육아 정책에서 많은 부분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육아 지원금, 이런 출산 지원금 등등 여러 가지의 이름으로 지원하는 금액이 있습니다만은 금액 몇 푼 더 받는다고 아이 낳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른 지자체에서 잘하는 시책도 벤치마킹도 하고 등등 정부 시책에도 따르고 하면서 어쨌든 우리 서산이 그래도 아이 낳기 좋아, 그리고 아이 키우기도 좋아, 이런 말씀들을 스스럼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시책을 펼쳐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가 낳아서 키워지는 데 있어서의 또 과정이 중요하죠. 아까 영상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공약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해주신 내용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놀이터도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도 나왔죠. 우리 관내에 어린이 놀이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도 다 있죠. 그런데 그 놀이터 제가 유심히 봅니다만 아이들이 별로 즐겨하지 않아요. 어딘가 있는 그런 비슷비슷한 다 놀이시설 아니겠습니까? 우리 서산에 정말 아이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색다른 상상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놀이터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놀이시설이 많이 있는 어린이 대공원 같은 그런 놀이시설을 확충하는데 정말 한번 노력을 크게 기울여 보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laughs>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어르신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100세 시대, 100세 시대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복지가 더 중요한 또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어르신 한 분이 집안에 누워 계시면 그 집안의 가족들이 모두 손발이 묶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살아가 주시는 그 자체가 애국하는 길이고 정말 우리나라에 큰 공헌을 하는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르신들 편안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 시책을 많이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말씀은 제가 안 드리더라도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의 가장 큰 적이 뭘까요? 고독과 외로움, 저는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몸은 건강하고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데 외로워요. 혼자 있게 되면 여러 가지 정신적인 문제도 생깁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 어르신들에게도 필요한 일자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만 일자리가 필요한 게 아니죠. 요즘 어르신들 얼마나 건강하십니까? 그래서 어르신들 일자리 찾아내는데 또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병과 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의료 문제, 이런 참 문제가 되죠. 이런 측면에 있어서 또 많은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이라든가 다양한 노년기에 겪게 되는 이러한 질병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많은 부분 케어할 수 있는 이런 시책을 많이 펼쳐나가겠다는 말씀으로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복제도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는 다 지났습니다. 요즘에는 누구나가 자동차도 다 타고 다니고 누가 좋은 차를 탄다고 그래서 그분이 잘 산다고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는 품격 있는 삶, 질 높은 삶, 이걸 원하고 그러한 방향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시정을 펼쳐나가고 시책을 펼쳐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품격 있는 문화도시를 만들어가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서산. 듣기만 해도 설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 서산은 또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제주도 많은 분들이 참 많죠. 그런 분들이 마음껏 그 끼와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문화예술인들이 살맛나는 그런 도시라면은 우리 시민 모두가 살맛나는 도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정말 국제적인 다양한 이런 그 공연들, 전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서산에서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이 문화회관 601석 규모밖에 안 됩니다. 종합문화예술회관이 좀 있어야 되겠죠. 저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앞서서 제 공약을 읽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컨벤션 센터라는 말이 나옵니다. 서산 컨벤션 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거 뭐 제 욕망이고 제 희망이고 제 <laughs> 어떤 목표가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모두의 목표가 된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산에 킨텍스가 있는데 우리 서산에 그런 킨텍스 같은 그런 컨벤션 센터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국제회의도 하고 박람회도 하고 그러한 공간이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문화예술회관이 포함된 그런 기능이 포함된 컨벤션 센터, 그러한 건립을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예술인들이 지원을 많이 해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 공감합니다. 그동안의 지원이 미미한 부분도 있는데 적극적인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도 아끼지 않을 생각입니다. 결국은 그러한 것들이 우리 시민들로 함께 돌아오는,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화예술이 이제 살아 숨쉬는 도시가 된다면 다 끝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5가지 말씀하는 것도 다 일맥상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21세기의 블루오션 뭡니까? 보이지 않는 굴뚝산업, 관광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서산시가 관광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서산을 찾아오고 체류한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 서산은 공항도 가지고 있어요. 항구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철도도 들어와야 됩니다. 대통령 공약사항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충남 도지사 김태흠 도지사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공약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리 서산시의 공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길이 열리고 또 바닷길이 열리고 땅길, 철길 이런 것들이 4대 교통망, 사통팔달 교통망이 확충이 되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우리 서산을 찾아오기 쉽고 또 우리가 또 나갔다 들어오기도 좋을 겁니다. 그럼 결국은 거기에 연결되는 것은 바로 관광이 아니겠습니까? 이 관광, 우리 서산만큼 관광 요소를 가지고 있는 곳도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크고 작은 다양한 보석 같은 이러한 자원들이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잘 꿰고 다듬고 보석으로 만드느냐, 그 일이 서산을 책임진 리더한테 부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그러한 노력을 여러분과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천수만이라든가 가로림만 같은 생태, 관광 이런 자원들을 국제적인 생태 자원, 관광 명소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스님도 와 계시고 또 목사님도 와 계십니다. 우리 서산은 종교적인 측면에서도 전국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곳 아니겠습니까? 해미읍성도 가지고 있고 천주교도 가지고 있고 국제 성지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종교적인 관광 명소도 정말 연결을 해서 국제적인 종교 관광 명소를 키우는 일도 정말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일이 많은 것을 나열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그러한 관광도시 서산을 만들어가는데 심혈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우리 서산은 정말 희망이 넘치는 꿈과 희망이 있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희망도시라고 이름을 명명합니다. 자라나는 우리 어린 아이들한테만 꿈이 있는 게 아니죠. 99세 어르신한테도 꿈은 있습니다. 꿈은 우리를 살찌우게 하고 건강하게 합니다. 우리 서산시가 우리 시민 모두에게 꿈과 희망을 가지게 하고 주는 그러한 도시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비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 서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꿈과 비전, 희망이 있는, 미래가 있는 그런 도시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정말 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어린 우리 학생들 꿈을 가지고 또 훌륭한 동량지자가 될 수 있도록 교육 환경, 명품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공약을 보면은 100억의 이상의 이런 장학기금을 조성하겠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걱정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공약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한 노력을 앞으로 기울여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차피 희망 있는 도시는 많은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틀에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많은 부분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과 또 시민 여러분들의 좋은 고언과 제언과 이런 부분들을 모아서 또 모아서 숙성시키면서 공약을 꼭 달성시켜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